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설경이 아름다운 내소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전라 지역에 눈이 내리면 가볼 만한 사진 여행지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공지사항인데요. 한사영티비에서 사진 읽고 느끼기를 출간한답니다. 좋은 사진 만들기는 사진을 촬영하는 모두가 원하는 것인데요. 사진을 분석하여 읽을 수 있으면 프레임 구성을 잘하게 된답니다. 책이 필요한 분은 한사영 카페에서 공지를 확인 후에 신청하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해외 사진 일정도 나와 있으니 참고하여 신청하세요. 지난해 연말 강원도에 눈이 올 때 가볼 만한 곳을 소개했는데요. 이번 주는 전라도 지역의 설경 명소를 말씀드릴게요. 전라도 설경 명소는 사찰 주변의 설경이 아름다운데요. 제가 나온 이곳 내소사도 눈이 내리면 천상의 설경을 볼 수 있답니다. 일기예보에서 눈이 십 센티미터 이상 내린다고 할 때 방문하세요. 눈이 오고 있을 때는 배경이 어두워야 흰 눈이 드러나니 나무나 절집을 배경으로 셔터를 누르세요. 눈이 그치고 하늘이 맑아질 때가 설경 촬영하기 가장 좋답니다. 내소사 입구의 전나무 숲길은 눈이 나무에서 떨어지기 전에 촬영해야 한답니다. 내소사 경내에 산수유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빨간 산수유가 그대로 있으니 흰 눈과 대비를 만들어 촬영하세요. 클로즈업 할 때는 색 대비로 단순화하면 되지만 나무 전체를 프레임 안에 넣을 때는 배경이 복잡하지 않도록 해야 좋답니다. 내소사 뒤쪽에 있는 관음전에 오르면 내소사 경내를 촬영할 수 있답니다. 고창의 선운사도 설경이 아름다운데요. 선운사 경내와 도솔천, 그리고 도솔천 옆에 다밭을 중심으로 촬영하세요. 다밭 중심에서 촬영할 때와 다밭 모서리에서 촬영하는 형식이 있답니다. 도솔천은 주변의 나무에 눈이 쌓여 있으면 좋지만 눈이 없을 때는 나무가 검게 나타나니 눈이 쌓여 있을 때만 촬영하세요. 선운사 경내의 배롱나무의 여름 풍경과 겨울 모습인데요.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구성도 좋으니 시도해보세요. 눈이 오면 좋은 또 다른 곳은 화순의 만연사인데요. 만연사 경내에 있는 붉은 연등을 중심으로 구성하면 좋답니다. 만연사는 다른 곳과 다르게 소재가 복잡하지 않아서 프레임 구성을 주제로 공부하기 좋은 곳이라서 사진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좋답니다.
사진은 프레임 속의 소재들을 정리하여 단순화하면 감상자의 시선을 오래 붙잡을 수 있으니 하얀색의 눈을 활용하여 프레임을 단순화하는 공부를 하면 좋답니다. 자몽과 함께하는 사진 명소와 촬영하기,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